네, 여러분, 그, 그 덕후, 덕후, 덕후찡 놀리기 이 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메라맨이 저쪽에 있는데, 음, 이번에는 더, 덕후야 하고서는 총을 두 발 쏘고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이, 그 다음에 덕후 새끼 하고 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우.
빨리, 빨리 가도록 하죠.
고고고. 아가가가.
아, 저기 사람이 있어.
아, 무서워.
뭘, 뭘.
사람, 사람, 사람이 저쪽으로 있는데 주인인 것 같아요.
와, 아, 저기 주인이 있네요. 병신 새끼가 있어요.
주인, 응?
병신 새끼다. 아, 근데 저기 주인이 방금 들어갔거든요.
용진, 용진, 용진.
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 상황을 보고. 어, 저기 강아지 또 있다. 아니, 그 덕후찡 놀리기 주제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. 음, 저 개가 엄청 짖는데 한번. 음, 너 일시정지 했지 지금?
아니.
야, 네. 어, 한 번 잘못되면 맞는다.
한번 잘못했어.
아까 전에 이 편을 다시 찍었는데 저 새끼가 <laughs> 잘못 찍어가지고 망했어요. 아, 정말로다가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목줄을 풀려 하는데?
이번에도 잘못했나?
저 소리가 나. 저 카메라맨 천천히 가서 보고 와봐요.
아, 왜 나한테 그래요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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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빨리 가.
카메라를 잘못했나요?
아, 빨리 찍어 제대로. 아, 싸우네요. 개운데. 막 개, 개 두 마리 있잖아 저기. 어? 한 빨리 가, 빨리 가서 보고 와봐. 빨리. 아니, 카메라 확대시켜서 봐봐.
서 있어, 서 있어. 서서 계속 짖어.
목줄 있지?
어.
가다. 간다. 간다. 덕구야, 짜당. 덕구야.
너 그 새끼 하나 하지 마.
덕구야.
있어, 있어.
덕구야. 아, 저기 주인이 주인. 카메라맨 나 찍어봐. 들어와. 빨리. 저기 주인이 있었어요. 아, 아쉽게도 덕후 새끼야는 못했네요.